안녕하세요. 알리바바 무역왕. 네, 알리바바 무역왕입니다. 어, 오늘은 무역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뭐 제가 바이어, 바, 왜냐면은 물건을 사줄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바이어의 중요성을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그리고 또 아이템, 어떤 물건을 팔 건지, 어, 바이어가 뭘 찾는지, 뭘 좋아하는지 그런 것도 중요한데, 그 다음에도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운송입니다. 운송. 예, 운송. 왜냐? 국내 택배가 아니잖아요. 그쵸? 전 세계로 나가잖아요. 그래서 어느 나라의 바이어가 어떻게 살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이 무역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운송인데요. 그래서 바로 이 중요한 운송의 파트너가 운송회사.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바로 포워더, 포워더입니다. 포워더 또는 forwarding 이렇게, 어, 보통 부르는데요. 이런 운송회사, 물류회사죠. 그러니까 물류회사라도 부릅니다. 물류회사, 운송회사, logistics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포워더, forwarding. 아무튼 이런, 이런, 그런, 이런, 그러니까 운송을 담당해 주시는 그런 분들이시죠. 이게 되게 파트너 중요한데, 예를 들면은 이엠에스, 페덱스, 디에이치엘도 운송회사예요. 그쵸? 그것도 운송을 해주잖아요. 그쵸? 그리고 또 대량으로 막 컨테이너라든지 아니면 뭐 몇 박스, 몇십 박스 이렇게 보낼 때도 포워더, forwarding 분들의 도움을, 어, 저희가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워낙 나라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나라별로 또 품목별로 그리고 부피나 무게별로 운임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이 운송회사를 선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 바이어는 절대 배보다 배꼽이 더 비싸면은 절대 구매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바이어분들이 이 운송을 잘 신경을 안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뭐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은 이미 바이어분들이 자기네들이 쓰는 그 포워더 회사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 포워더 회사까지 물건을 보내면 된다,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데, 보통의 바이어분들은 그냥 어련히 아래서 우리가 물건을 딱 보내줄 줄 알고 있어요. 예를 들면 캐나다 바이어가 뭐 한국 화장품을 딱 샀다. 그러면은 자기 집이나 사무실까지 물건이 딱 올 줄 알아요. 예. 그래서 그 운송까지 저희가 다 보통 해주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운송 부분을 꼭 생각을 해야 됩니다. 캐나다까지 보내는데 화장품은 예를 들어서, 어, 한 천 불, 천 불 정도 되는 금액이에요. 근데 갑자기 물류비가, 물류비가 천이백 불이에요. 이런 바이어가 이걸 사나요? 안 씁니다. 네, 배보다 배꼽이 비싸면 안 돼요. 그래서 물류회사가 중요한데, 이 물류회사를 선정할 때 중요한 체크 포인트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물류회사는 여러 업체의 견적을 받아보셔야 됩니다. 예, 여러 포워더 분들의 견적을 받으셔야 돼요. 대부분 다 물류회사, 예를 들어서 뭐 네이버나 구글에 포워더 또는 forwarding 이렇게 검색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많은 회사들이 나오죠. 그럼 그 회사들한테 이제 이렇게 연락을 해요. 연락을 해서 어 제가 이제 캐나다로 물건을 보내려고 하는데 얼만큼 비용이 되느냐, 혹은 물건을 보낼 수 있느냐, 캐나다까지 보낼 수 있냐, 그렇게 하잖아요. 그럼 모든 물류회사들이 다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캐나다뿐만 아니라 전 세계 다, 미국, 베트남, 영국, 뭐 네덜란드, 뭐 어떤 나라든지 다 한다고 그래요. 다 가능하다고. 우리는 전 세계 다 물류를 한다. 물류회사들이 보통 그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포워더 그 회사분들별로, 그 회사별로 주로 보내는 나라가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베트남 쪽 전문인지, 중국 전문인지, 일본 전문인지, 미국 전문인지 이게 다릅니다. 전문 국가가 있어요. 이거는 다 있어요. 뭐 모든 나라를 다 한다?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물동량이 많은 나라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포워더 분들한테 주로 물건을 보내시는 나라가 어디시냐고 체크를 하셔야 돼요. 주로 물건 보내시는 곳이 어디신지 이거를 어, 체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 바이어가 지금 뭐 미국 바이어다. 그러면은 미국 바이어, 그러니까 미국으로 주로 보내는 포워더 분들만 일단은 어, 추려야 되겠죠. 그 많은 물류회사 중에서 추리, 추린 다음에, 그리고 나서 그 미국 전문이라고 했던 곳에다가 똑같은 물품이나 이 품목이라든지 이거에 대해서 견적을 똑같은, 다르게 물어보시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스무 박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스무 박스에다가 뭐 한 이백 킬로그램 그리고 뭐 된다 이렇게 하면은 어, 견적을 다 물어보셔야 됩니다. 이 견적을 물어보시는 게 두 번째잖아요. 다 여러 군데 다 받아보시는 게 두 번째인데, 이 견적을 받아보실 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가지를 씌우면 안 되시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초짜, 처음 물건을 보내는 것처럼 티를 내시면 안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냐? 물건 스펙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물건이 뭔지, 아이템이 뭔지, 그리고 개수, 그리고 부피, 중량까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보통 부피를 구하는 게 이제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잖아요. 이, 이렇게 부피를 구하는 거를 이제 물류, 물류에서는 씨비엠 단위를 쓰거든요. 씨비엠. 그래서 일 씨비엠이 뭐냐면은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 높이 일 미터 되는 이 정육면체에 되는 크기를 일 씨비엠이라고 부릅니다. 네. 그래서 요게 좀 가늠이 안 오시면은 약간 라면 박스 있잖아요. 뭐 안성탕면 라면 박스가 한 스무 개 정도 쌓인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작은 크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견적을 받으실 때 이런 식으로 받으시는 게 좋아요. 뭐 내가 미국, 어, 그리고 미국도 특정한 곳, 뭐 예를 들어서 미국, 어, 미국 애리조나, 미국 애리조나까지 물건을 보내신다. 그러면은 그 물, 애리조나까지 몇 박스, 그리고 몇 씨비엠인지, 그리고 제품의 무게는 어떻게 되는지, 이백 킬로그램, 뭐 그리고 개수, 뭐 삼천 개, 품목 뭔지, 이렇게 하고 나서 견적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냥 뭐 단순하게, 아, 제가 뭐 미국으로 좀 물건을 보내려고 하는데요. 지금 뭐 한 노트북 케이스 이거를 보내려고 하는데 조금 제가 처음이지만 앞으로 많이 할 거니까, 열심히 할 거니까 좀 운송비 좀 싸게 좀 주세요. 예, 이렇게 처음 하시는 분들 많이 하거든요. 어, 이렇게 하면은 물류회사 거기 포워더 분들이, 하, 그러신가요? 네. 어, 제가 잘 해서 견적 잘 드리겠습니다. 딱 해요. 그리고 나서 바가지를 엄청 씌워요. 왜냐? 벌써 초짜티가 다 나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질문이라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 제가 미국 애리조나까지 물건을 보내는데 노트북 케이스 총 개수는 삼천 개, 그리고, 어, 영 점 칠팔 씨비엠에, 어, 열다섯 박스, 그리고 무게는 백이십 킬로그램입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하셔야 돼요. 어, 그래서 씨비엠당 단가 얼마까지 나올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게, 어, 물류회사한테 견적을 잘 받아보시는 팁입니다. 음. 그래서, 어, 그거를 두 번째로 체크하시는 거가 두 번째 말씀드렸고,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뭐냐면은 그 견적서를 다 받잖아요? 그럼 견적서를 받으면은 정말 뭐 이상한 그런 용어들이 많아요. 뭐 예를 들면 티에이치씨, 뭐 오에프, T, 그 다음에 바프, 비에이에프 차지, 막 이런 식으로 뭐 듣도 보도 못한 뭐 용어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막 가격이 막 천차만별이고 막 이렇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용어들이 실제로 있잖아요. 뭔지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 용어들이 뭔지. 실질적으로 토탈 비용이 뭔지를 다 보는 거예요. 토탈 비용을. 그래서 그 포워더 업체별로. 그래서 업체별로 보고 나서 그 업체별로 단가가 다 다를 거란 말이죠. 그때 세부 품목이 어떤 데는 예를 들어서 티에이치씨 차지를 받는데 어떤 데는 티에이치씨 차지가 없어. 혹은 금액이 달라요.
그랬었을 때 그 다른 것들을 체크를 해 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견적이 가장 이제 이렇게 좀 적게 나온 업체한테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아, 이쪽은 티에이치 차지가 어 예를 들어서 만 원이었는데 어 여기는 왜 삼만 원 받으시나요? 어 이렇게. 그러면은 거기서 또 네고를 또 해줘요. 아, 그런가요? 아, 그럼 저희도 맞춰드리겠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네. 그렇게 해가지고 어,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각각의 뭐 용어가 의미가 뭐다는 것도 알면은 좋지만 처음부터 하려면 그 뭐 용어 언제 다 공부하고 있어요. 저희 바쁜데. 그래서 토탈 들어가는 금액만 보시고 나서 좀 저렴한 곳에서 다른 곳에서 없는데 받는 품목들, 혹은 이쪽은 비싼데 이쪽은 싼 그런 것들을 어, 그쪽에다 얘기를 하시면서 흥정을 어, 하시는 것이 음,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어, 하는 게 음, 세 번째 네, 팁입니다. 그리고 음, 이거는 이제 네 번째, 네, 좋은 포워더를 선정하는 방법인데, 네 번째는 뭐냐면은 포워더 분들이 자신들이 배나 비행기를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어, 뭐냐면은 소량으로 물건을 보내거나 또 받는 분들은 선사, 배를 갖고 있는 게 선사죠. 그리고 비행기를 갖고 있는 게 항공사죠. 이런 업체들하고 다이렉트로 컨택을 못해요. 왜냐? 물건량이 조금이니까. 그래서 소량으로 똑같은 지역에 보내려고 하는 분들을 물건을 모아서 한 컨테이너를 짜가지고 선사하고 연결시키는 이 중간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포워더 분들의 어, 역할입니다. 그래서 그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영업직이에요. 영업직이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좀 어느 정도 그런 그 물동량이라고 해야 되나? 이 물동량을 잘 잡아주는 분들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그걸 스페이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페이스 할당을 잘 받아주시는 forwarder들을 어, 선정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말로는 막 대, 다 된다고 했다가 갑자기 했는데, 아, 막 저희가 그걸 다 예약을 잡아놨는데 갑자기 어, 컨테이너 스페이스가 없어가지고 아, 물건을 못 보내게 됐네요. 다음번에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는 포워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그런 그 영업 역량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조금 떨어지는, 좀 낮은 분들이에요. 어, 그래서 어, 그런 스페이스나 이런 것들을 좀 잘 받는 분들. 어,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어, 물동량 얼마큼 보내시냐. 어, 음, 컨테이너 뭐 얼마큼 추측 하시냐, 물동량 많이 하시냐, 이렇게. 그리고 또 그런 거를 물어보면은 그 포워더 분들도 아, 이분은 조금 아는 분이구나. 어, 초짜는 아니구나. 왜냐면 물동량을 물어보는 거니까. 어, 그래서 어, 어, 많이 하시려고 하는 건가? 그래서 오히려 더 단가를 또 잘 주려고 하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물동량이나 스페이스를 잘 받는 거 체크하는 게 네 번째. 마지막 다섯 번째. 마지막 다섯 번째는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커뮤니케이션. 물류회사는 항상 어, 사건 사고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자연, 자연재해. 예를 들어 가장 큰 게 뭔지 아세요? 태풍. 태풍 같은 게 오잖아요. 그럼 배가 못 떠요. 예. 못 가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미뤄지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정보 혹은 뭐 여러 가지 기상이변이라든지 아니면은 통관, 통관 같은 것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수입을 했어요, 중국에서. 그랬었을 때 이거 통관 세관 검사가 걸렸거나 이랬었을 때 이런 것들을 빨리 처리해 줄 수 있는 이런 커뮤니케이션, 네, 이런 것들이 잘 되는 포워더가 음, 굉장히 좋은 포워더입니다. 그래서 어, 물류가 굉장히 무역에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이렇게 이런 커뮤니케이션이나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잘 서포트 되는 상호 업무 협약이 되는 이런 포워더를 만나시는 것도 어, 무역을 잘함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어, 조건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좋은 포워더 분들을 선택하는 다섯 가지 어, 체크하는 팁을 설명드렸습니다. 네. 다음에 또 어, 실, 다음에는 아, 기회 되면은 요걸 보여드릴게요. 물류회사에서 이 견적서 온 거 있잖아요. 이거 보는 방법. 네, 이거 보는 방법. 네, 그리고 바가지를 씌웠는지 안 씌웠는지 체크하는 방법. 요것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